그러니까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. 물론 아까 많이 쳤지만 제가 열세 일 동안 서른 번 치는 거예요. 서른 번. 예전에 기억나시죠? 네. 왜 서른 번 친다고 그랬죠? 왜? 어? 까먹었어. 괜찮아요. 괜찮아. 까먹을 사람이 까먹을 수 있어요? 네, 우리 국장님 선물. <laughs> 네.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, 제가 국장님한테 아니 국장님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그럼 기분 나쁘다는 얘기예요. 그냥 그 제가 원한 답은 아니지만 틀린 답도 아니에요. 그냥 다른 답이에요. 다른 답. 기분 좋으시죠? 왜 서른 번이냐면 그냥 제가 정한 거예요. 정한 거. 그냥 정한 거니까 아무 의미 없어요. 그래서 가장 빨리 치시는 분한테 제가 선물 또 드릴게요. 선물. 네. <laughs> 어, 네. 저의 강의의 그 장점 뭐냐면 선물을 많이 드리기 때문에 그 바, 강의 평점이 좋아요. <laughs> 막 풀어야 돼, 풀어야 돼. <laughs> 네. 그래서 제가 열세 일 동안 서른 번을 가장 빨리 치시는 분한테 선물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박수 준비하면 얍합니다. 박수 준비! 이쪽은 하고 싶지 않으세요? 네. 야, 야, 다시, 다시. 네. 제가 언짢아지려고 그래, 지금. <laughs> 갑니다. 다시. 박수 준비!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잠깐, 잠깐. 박수를 치자니까 어떤 분은 서른 번 들어서 <laughs> 박수를 칩니다. 박수 서른 번. 네, 여기 지금 그 노인대학 아니죠? 네, 순간 제가 노인대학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, 네, 다시 갑니다. 박수 준비!
예!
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손을 왜 들었어, 근데?
서른 번. 서른 번.
아, 그 손을 왜 들었어? <laughs> 제가 손 들라고 그랬나? <laughs> 근데, 보세요. 우리가,
나 서른 번 쳤어요.
네, 우리가, <laughs> 네, 서른 번 쳤죠?
예.
근데 보세요. 제가 서른 번 치라고 해서 누가 먼저 치나 셀까요?
아니요.
볼까요?
아니요.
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냥 손 들으면 돼요. 그리고 우리, 우리 선생님도 계시지만 최근에 한번 소리 질러 보셨어요? 소리.
전 잘 질러요.
자, 아, 선생님, 우리 그 김 선생님 많이 지르시고 우리 선생님은? 대부분 보면은 소리 지르는 데가 없어요. 우리 김은아 사무총장님 아주 즐거웠어요. <laughs> 네, 보시면 어딜 가도 <laughs> 아니, <laughs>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근데 최근 보면은 어디 가도 소리를 못 질러요. 산에 가도 소리 못 지르는 거 아시죠? 아세요? 왜 못 질러죠?
예. 야호가 국제적인 안전신호 때문에.
아니, 그게 아니라 <laughs> 도, 동물, 아니, 동물들 깬다고. 그러니까 경범죄 걸립니다, 정말로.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정말 그 화를 풀 데가 없어요. <laughs> 네, 화를 풀 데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장 빨리 서른 번 치면서 소리를 크게 지르시는 분한테 그냥 선물을 드릴게요. 그냥 드려야 될 것 같아. 네, 여기 또 있어. <laughs> 갑니다. 박수 준비!
아, 그건 제가 하는 거야. 선생님, 김옥재 제목 본부장님, 제가 선생님이에요. I'm a teacher. 제가 영어를 쓰면 화가 났다는 뜻이에요, 지금. <laughs> 어우, 네, 갑니다. 박수 준비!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니, 서, 선물이 뭐라고. <laughs> 그래도, 어우, 이건. 어, 선생님 왜? 엿장자가 몇 번 가위하죠, 이거? 제모하면 이거, 이거 제, 내, 이거 제 거예요, 이거. 갖고 싶어요? 만져만 보세요. <laughs> 네. 네. 어, 핑거? 어, 핑거 하니까 생각나요. 선생님, <laughs> 보세요. 이게 뭐야, 이거? 이게 뭐야? 핑거. 핑거잖아, 핑거. 이거 핑거. 이건
안 핀 거.
쥔 거. <laughs> 쥔 거. <laughs> 얘는
구부린 거.
구부린 거. <laughs> 우리 선생님, 네, 구부린 거. 어. 네. 그래서 <laughs> 아주 그냥 뜨겁네, 오늘 분위기가. <laughs> 네, 이십오 분 짧을 것 같아요. 좋아요. 그러면 우리 아까 이제 박수를 많이 쳤는데 제가 그 말씀, 그 숫자를 말씀드리면 박수 치는 겁니다. 박수 한번 시작! 한 번.
떠드는 사람은 선물 뺏어요.
에? 아니, 뺏으면 기분 나빠한다는 얘기죠. 괜찮아요, 그냥. 네, 갑니다. 박수 두 번 시작! 왜 호호는 또 뭐야? <laughs> 박수 세 번 시작! 박수 다섯 번 시작! 예전에, 예전에 어떤 사람이 착한 일을 너무 많이 했어요. 기도도 너무 많이 하고. 그런데 이제 죽을 때가 됐어. 천국 가고 싶어가지고, 하나님, 저 천국 가고 싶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하나님께서 천사를 내려보내준 거야. 천사를. 그러니까 딱 천사 이제 발 잡고 올라가는데 자꾸 천사 아무리 이거 날개짓 해도 안 올라가. 왜 안 올라갈까요?
너무 무겁죠.
아, 자꾸 혼자만 묻어, 그 매달렸으면 괜찮았어요. 혼자만. 이렇게 보니까 <laughs> 다다다다다. 그냥 놀, 그냥 먹고 놀, 가려고. 그럼 어떻게 돼요? 이 사람이 불만투성이야. 어떠, 어떻게? 하나님이 또 기도를 했어요. 하나님, 이거 어떡하죠? 이거 안 떨어지는데 애들이. <laughs> 어떻게 했을까요? 하나님이. 대, 아니죠.
너만 놓으면 된다.
대한민국을 크게 외치거라. 대한민국! 그러니까 애들이 두두두두두.
그렇게 되더래요. 그러니까 그 왜 했냐면 박수 다섯 번 시작하면은 이거보다는 이게 낫다는 얘기예요. 이래야지 어디가 그 좀 이렇게 센스가 있지. 그러면 좋아요. 이 시점에서 박수 일곱 번 갑니다. 박수 일곱 번 시작! 왜들 그래? <laughs> 따라합니다. 짠, 짜자잔, 짠, 짠, 짠. 갑니다. 시작! 여기서 중간 두 번 정도가 잘 안 돼서요. 이렇게. <laughs> 머리로 생각하지 마시고 몸으로 느끼세요. 그냥. <laughs> 다시 갑니다. 박수 일곱 번 시작! 짠, 짜자잔, 짠, 짠, 짠. 예. <laughs> 어떤 분, 이런, 이런 분도 계세요. 마지막 틀릴까봐 안 쳐. <laughs> 좋아요. 그럼 박수 여덟 번 어떻게 해요? 박수 여덟 번. 박수 여덟 번. 박수 여덟 번 시작! 뭐래? <laughs> 따라합니다. 짜자자자잔, 짠, 짠, 짠. 가죠. 시작! 짜자자자잔, 짠, 짠. <laughs> 뭐 어떻게, 나 어떻게. <laughs> 됐죠? 어? 그러면 <laughs> 일곱 번, 여덟 번 쳤어. 그러면 좋아요. 열다섯 번 갑니다. 시작! 에이, 라고. <laughs> 따라합니다. 짠, 짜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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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자잔, 짠, 짠, 짠. 시작! 짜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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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자잔, 짠, 짠, 짠. 야, 잘하시네. 어? 잘하셔. 손이 어떠세요, 손이? 얼얼하시죠? 예, 열감. 어우, 우리 총장님 말씀은 열감. 예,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하나가 된 느낌이에요. 하나가 됐는데, 우리가 살다 보면 다른 사람한테 싸우거나 뭐 싫은 소리 하는 경우 있죠. 싸울 때. 그럼 마음속에 어떻게 해요? 마음속에. 서, 불편하죠? 그래서, <laughs> 그래서 보세요. 서로의 마음속에 보면 하나의 다 매, 그, 멍이라고 하나요? 매듭? 매듭을 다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잡아당겨 보세요. 어, 어, 아유, 아유, 너무 가까워. 아유, 너무 가까워. <laughs> 순간 제가 당황했어요. 그러면 이게 있어요. 잡아보세요. 여기. 필요한 게 또 사람이 시점을 놓치면 어때요? 시점을 놓치면 서로 사과하기가 힘들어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손을 내미는 거예요. 웃음으로. 따라합니다. 하! 하! 다시 하! 하하! 하하하! 십 초 동안 시작!
그래서 <laughs> 아우, 오, 아, 아, 아우 더워. <laughs> 제가 이렇게 준비성이 없어요. 꼭 붙여. <laughs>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죠. 성경에 그 하늘에서 올라올 때 뭐라고 그러죠? 성경에서 교회 안, 다니시는 분 아시죠? 내가 땅에서 묶은 매듭은 풀고 올라오라고 그래요. 왜 그럴까? 왜? 그 말씀이 뭘까요? 잘 따져보세요. 왜? 왜 그러냐면 자기가 묶은 매듭이 자기 발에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먼저 그 매듭을 풀고 그래서 올라오면 굉장히 가벼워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필요한 게 웃음이에요. 웃음. 그래서 제가 정말 짧은 시간에 말씀드렸는데, 네? 뭐야, 뭐, 그거. <laughs> 네. 저게, 좀. <laughs> 네. 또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또 제가 보면은 또 이제 그, 뭐 교회나 성당이나 보면은 그 예배 시간하고 미사 시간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이 왜 자꾸 눈에 보일까요?
나한테 미움이 있으니까 그렇죠.
어휴, 네. <laughs> 가서 우리, 우리, 우리 김태희 카페 매니저 선물 하나 드릴게요. <laughs> 네. 우리 있잖아요. 우리 선생님은 보통 하루에 몇 번 웃으세요, 보통?
아, 잘 안 웃어요.
잘 안 웃으세요? 왜 안 웃으세요? 돈도 안 드는데. 우리 김은아 사무총장님은 너무 웃어요? 그래도 항상 일이 잘 되시죠? 이게 왜 그러냐면 웃는 얼굴하고 저도 보면은 사실 표정이 밝죠. 제가 밝은데 뭐냐면 저도 사업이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니에요. 잘 되지 않는다고 인상 써봤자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. 그러니까 이왕이면 그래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웃으면서 가자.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선생님 잠깐 나, 나와보세요. 잠깐 나와보세요. 저처럼 반을 찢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반. 반. 저, 아유, 어, 선생님 승질 있으시네요. <laughs> 아, 천천히 분위기 자 이렇게 한 번 더. 또 한 번. 아, 좀 승질이 있으세요? <laughs> 다시 한 번. 따라합니다. 다시 또. 따라, 따라해보세요. 따라. <laughs> 네, 제가 이걸 <laughs> 어머나! 어머나! <laughs> 들어가시면 돼요? 이게 뭐냐면 지금 그렇죠. 이 선생님이 저를 따라 하셨잖아요. 이렇게 따라 하셨는데 사람이 대부분 우리가 대부분 어떤 좋은 사람이나 좋은 느낌을 받으면 따라하려고 합니다.
하지만 반복은 안 해요. 하다가 머리로만 따라오면 좋겠지. 지금 우리 선생님도 나오셔서 따라 해보다 보니까 끝은 안 됐어. 결국 제가 느낀 건 뭐냐면 마음으로 느껴야 된다. 마음으로. 그래서 제가 이제 총장님한테 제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제가 따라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신 거예요. 멋지지 않으세요? 네, 우리 총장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아무튼 제가 그 준비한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, 마쳐도 되겠죠? 네, 그래서 <clears throat> 마치는데 아쉬워요?
다 내년에 또 오세요.
아, 다음에는 제가 메인 강사로 한번 다시 쓸게요.
네, 내년에 또 봐요.
<laughs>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좋아하는 시, 그때 한번 제가 그때 흔들리지 않고 그 말씀드렸나요? 그거 했나요? 지난번에. 다시 한번 할게요, 그냥. 제가 좋아하는 건데, 우리가 이제 그 많이 어려운 점이 있어요. 어려운 점이 있는데, 다 그래도 우리가 누군가 곁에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우리 총장님을 비롯해서, 오행자 교육본부장을 비롯해서, 또 우리 이강호 우리 선생님, 등불 선생님을 비롯해서 같이 곁에 있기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도종환 선생님의 <clears throat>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리라를 한번 읽어드리고 제 그 짧은 힐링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종환 선생님 시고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예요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며 흔들리며 피었나니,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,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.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, <clears throat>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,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, 젖지 않고 지는 삶이 어디 있으랴. 고맙습니다.